우리 동네에 특별한 카페가 있다고 해서 왔어요. 이런 카페가 있는 줄도 몰랐습니다. 한적한 주택가에 오래된 집을 카페로 만들었어요. 입구부터 아주 정겹네요. 실내는 원래 있던 공간을 그대로 살려서 했거든요. 그래서 마치 친구 집에 차를 마시러 온 느낌이에요. 옆집 같은 친근한 카페가요. 요즘 hot place가 됐다고 하네요.
고기 너무 좋은데 진짜.
홍차와 애프터눈티로 특화된 카페입니다. 애, 애프터눈티를 특별히 마시러 왔는데요. 아, 마, 마신다고 해야 되나? 먹는다고 해야 되나? <laughs> 애프터눈티니까. 커피잔 예쁘죠? 모든 걸 직접 만들어서 손님들께 내놓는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 예약제로 운영을 합니다. 오늘도 예약 손님이 방마다 꽉 찼어요. 방금 손님이 나가셔가지고요. 예쁜 찻잔이 많이 구비되어 있네요. 저희가 주문한 애프터눈티입니다. 들고 오시는 거를 찍었어야 되는데.
제가 다, 다 쓸고 가요.
<laughs>
유튜브 하신 됐어요?
와,
어디 장모님이
애프터눈티입니다. 오늘이 특별 메뉴예요. 저랑 같이 동행한 분이 아주 고객, 단골 고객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와요.
와, 진짜 예술이다, 예술.
처음 나온 거래잖아요.
그러니까 첫 작품이라고 하네요. 두 번째 차인데요.
기문 홍차요.
기모, 기문.
기문. 네, 중국의 기문 홍차.
음, 디문 홍차예요.
딴 데서.
예.
어.
아, 어제 보니까 이렇게 나.
어, 아주 핵심적인 타임만 잘 오셔서 다행이에요.
이 자네의
제가 일하고 있을 때만 현장을
벌써 많이 먹었네요. 이 방은 좌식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느 가정집 같은 분위기입니다. 특별해 보이지 않는데 뭔가 특별함이 가득 마음 안으로 들어와요.
되게 잘 돼요.
원래 진짜 잘 되네요.
너무 원주선 도시오.
그러게요.
전주에서 돈데.
네, 전주 뭐 서울 뭐 외국에서도 온다고 하시나?
글쎄. 웬일이야, 웬일이야.
<laughs> 웬일이야?